지금부터는 잭 피셔가 아닌 김지철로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 네, <clears throat> 음, 고작 십 회, 어, 이번 이천이십일 년 리틀잭을 오 주년 기념으로 하게 됐습니다. 줄리와 잭이 헤어져 있던 사 년 만에 저도 어, 리틀잭 밴드와 그리고 줄리 그리고 어, 리틀잭이라는 작품을 다시 들어오게 됐었습니다. 예. 어, 너무 떨렸어요. 정말 너무 떨렸고 너무 설레기도 했고, 어, 그리고, 어, 개인적으로도 조금 시간이 좀 많이 없었던 상태에서 준비를 했었기에 좀 많이 걱정이 좀 많았었어요. 개인적으로. 그래서 혼자 또 많이 해야 되는, 어, 부분도 있어서 혼자 그냥 계속 대사만 되뇌이고, 어, 그냥 사 년 전과 어떤 다른 느낌으로서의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리틀잭이라는 작품이 어떨까, 지금 내가 사 년 이후에 본 이 작품은 과연 어떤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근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, 제가 이제 그러다가 첫 공연이 되는 날이 왔는데, 와, 사 년 전에 제가 보았던 관객분들이 앉아 계신 거예요. 그 순간 제가 모든 계획하고 연출님과 같이 상의했던 모든 그런 패턴들이 다 사라졌었어요. 네. 그런 경험을 처음 해봤었습니다. 음, 어, 정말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오늘도 음, 못 보겠더라고요. 예. 이게 그 관객분들이 앉으셔서 저를 봐줘, 봐주셨었을 때 그 느낌은 와, 정말 저를 한층 더 뭔가 좀 더, 음, 다르게 만들어 주었던 경험이었어요. 너무 감사드리단 말씀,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꼭 싶었고요. 그리고 지금, 어, <clears throat> 리틀잭 밴드 형, 동생, 그리고, 어, 오늘 저랑 막공을 한, 어, 서윤 누나부터 많은 줄리들, 그리고 많은 잭들까지, 어, 되게 너무 감사했어요. 그래도 몇 회라도 한다고 절 챙겨주시고 막, 어, 계속해서 카톡 답도 해주시고 <laughs> 무슨 일 있으면 항상 무슨 공지 올라올 때 다 그런 거 다 공유해주시고 네, 너무 그게 감사해서 그 얘기 꼭 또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<clears throat> 연출님이랑도 되게 많이 했고 작곡가님이랑도 같이 작품을 많이 했는데 어, 특히나 이번 시즌의 리틀잭에서 어, 제 의견을 많이 수용해 주시고 어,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따라주었던 로브 음악감독님부터 그리고 또 어, 제가 동선 자체도 이제 정해진 대로 안 가고 감정에만 조금 가려고 해서 많이 고생을 했을 우리 스태프분들, 네, 너무 감사하단 말 꼭 이 자리에서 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. 어, 저는 가지만 앞으로 리틀잭도 많이 남았으니까 어, 꼭 계속 관심 가져주셔서 꼭 잭과 줄리의 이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음. 저도 시간 될 때 들려서 다시 또 회상에 접근하겠습니다. 어, 아까 그게서 일부러 얘기를 안 했는데 오늘 정말 더운 날이잖아요. 삼십팔 도가 웃도는 이 더위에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또 드리고 싶고요. 어, 너무 힘든 시기인데 그래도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했었습니다. 네. 제가 어, 이 공연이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또 일정이 있어서 이런 얘기 드리는 게 좀 맞나 싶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어, 준비한 모든 분들이 다 열심히 할 테니까 예, 많이 어, 웃고 즐길 수 없고 또 시원하게 소리 못 지르더라도 예, 이렇게 와주셔서 이렇게 직접 음, 이렇게 와주시니까 정말 너무 예, 감사드리단 말 백 번이고 더 하고 싶습니다. 네. 아, 여러분들 때문에 힘낼 수 있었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어, 너무 길어지면 또 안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네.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어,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. 음, 어, 이제, 이제 잭이라는, 잭 피셔라는 친구가 어, 줄리에게 직접 노래를 불러주는 모습을 상상하곤 했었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. 어, 네, 그 부분을 마지막으로 어, 저희는 물러갈게요. 어, 가시는 길 안전히 조심히 가시고요. 어, 무더운 여름 잘 우리 이겨내 봐요. 그리고 힘든 시기도 잘 이겨내서 꼭 또 승리할 수 있기를 네, 바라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태껏 김지철이었습니다.